한여름에 패딩을 입고 다녀.
아,
변발을 해요, 요즘에는.
<laughs>
변발. 완전 광란의 파티가 열린대요. 술에 취하고 마약에 취하고 기간이 돌았으니까 정신 멀쩡한 성인들은 가지 마십시오.
그때 애들 어 술에 취하고 음. 이제 이거야. 호주의 teenager들과 약간 이
음.
아, 아, 아,
genz 세대들의 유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일단 말을 해보자면 저희는 일단 나이가 많, 많아요.
음,
어, 그치.
그래서 솔직히 저희는 한국 Gen Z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모르는데 저희는 이제 건너 건너 듣거나 일하면서 보거나, 왜냐면 호주는 진짜, 아 이것도 잠깐 야, 막간으로 얘기하자면 호주는 진짜 그 일하는 나이에 제한이 별로 없거든요.
맞아. 응.
그래서 정말 어린애들부터 정말 나이 많은 사람들끼리 한 곳에서 일을 해요.
맞아, 맞아.
예를 들면 뭐 식당을 갔어. 식당을 가면은 열여섯 살짜리도 일을 하고 있고, 막 한 육십 몇 살, 백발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일을 하시고, 마트만 가도 막 중고등학생 같은 어린애들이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들, 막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나이대인 분들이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그래서 호주에서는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꼭 내 또래가 아니어도 이제
맞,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다양한,
음,
대화할 어, 일이
어,
음.
많아지지. 왜 한국에서는 솔직히 자기 또래가 아니면 이렇게 섞일 일이 별로 없잖아.
맞아, 맞아.
그리고 한국은 정년도 되게 빠르고.
음,
그래서 저희 에이전시에는 그 두, 어떤 모녀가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일을 하는 거야.
음,
막 클럽 같은 데 가도 진짜 나이대가 한국에서는 솔직히 클럽 가면 이십 대밖에 없잖아.
음, 음. 맞아,
호주는 한 칠십 대도 볼 수 있어요.
맞아.
클럽 가면. 어, 펍도 그렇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막 이런 카페들은 젊은이들만 가는 카페.
응,
뭐 이런, 이런 음식점은 나이 있는 분들만 가는 음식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막 기차 깨려고 오막살이 칼국수집 이런 거 엄마 아빠랑밖에 안 가잖아.
능이백숙,
아, 맞아.
어,
능이백숙.
느기베스.
능이백숙 이런 거 부모님이랑만 가잖아요.
어,
근데 호주는 따로 없어요.
그치, 그치.
그런 게 없어요.
어, 어.
다시 얘기로 유행하는 걸로 돌아와서 우리도 여기 지내면서 뭐 틱톡도
음. 음. 음.
응,
보고 뭐 인스타도 보고 하다 보면 한국에도 막 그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
음.
아, 노스페이스, 이게 너무 옛날 얘기인가?
음.
많이 노페 패딩을 입는 걸로 밈을 만들고 그러잖아요. 지금 호주에서 엄청 밈화도 많이 되고 딱 보면은 알 수 있는 무리가 있어요.
응. 아, 네, 보면은.
그거 있잖아요. 왜 한참 유행했던 짤 있잖아. 퉁퉁이와 이슬이.
어, 맞아.
<laughs>
그것처럼 호주도 이제 그런 애들을 부르는 용어가 있어요. 그 무리를 eshay라고 하는데,
이름부터가 벌써 그 무리 같아.
eshay, eshay.
eshay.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한국도 약간 일진들 특징 이렇게 모아놓은 거 만들었잖아요.
eshay.
얘네도 말투부터 음악 취향, 옷 입는 거, 뭐 이런 게 있어.
어, 패션. 음.
eshay 사귀는 여자친구, 걔네
음, 맞아.
음, 맞아.
여자친구가 꼭 가지고 다녀야 하는 물건, 막 이런 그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eshay 쪽에 제일 트레이드 마크를 몇 개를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머리 김병지 컷이라고 하나요? 그 뭐,
김명지 컷 아니면 반삭, 꽁지머리.
너무 생각하네.
근데 요즘에는 막 더 나아가서 막 그 변발?
변발을 해요, 요즘에는 변발.
<laughs>
그 진짜 이거 저희가 과장이 아니고 진짜 머리를 다 밀어요.
어.
응.
변발 뭔지 아시죠? 그냥 변발을 해요. 머리를 다 밀고 여기만 남겨. 그리고 거길 따고 다녀.
음.
아, 아,
이것만 남겨. 진짜 변발.
김병지 컷을 mullet
응.
어, 물, 어.
헤어라고 부르는데,
그게 많이 지저분하고 많이 길수록 약간 간지야.
어, 멋인 거야.
응, 맞아, 맞아.
어.
아, 제가,
그래갖고 그 뒷머리가 막 거의 막 어깨까지 가요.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 이걸 길렀다 이거지.
뒷머리야. 어, 길렀다.
어, 맞아.
그 다음에 노스페이스.
응.
한여름에 패딩을 입고 다녀.
아, 한여름에, 한여름에.
한여름에, 이거 진짜 뻥 아니야. 이것도 뻥 아니야. 한여름에 패딩을 입고 다니고, 한여름에 버버리 목도리를 하고 다녀.
아,
진짜로.
그리고 이 힙색을 메고,
응. 어.
꼭 타미.
그리고 손에는 한 이만한 스피커를 들고 다녀요.
이게, 이거 없으면 이게 안 돼.
<laughs> 어, 어, 이게
이게 완성이야,
어, 이만,
완성이 안 돼.
완성.
어, 우리가 최소, 최소, 최소 이만해야 돼.
아니.
심한 애들은 가방처럼 생긴 스피커가 있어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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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걸 메고 다녀요, 진짜로.
그 이게 완성이야. 근데 길을 걷다 보면 어디서 큰 이렇게 노랫소리가 나오고
응.
어, 맞아.
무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랑 이제 작은 조씨가 산책을 많이 해요.
응.
그 작은 조씨가 자기 폰으로 이렇게 노래 틀고 가요. 근데 멀리서 이렇게 무리와 노랫소리가 들린다? 자기도 모르게 노랫소리, 막 노랫소리 끄고 땅을 보고 우리가 막 저리로 막, 우리 얘네보다 백 번 열 살이나 많을 텐데.
성급하게 노래를 줄여.
<laughs> 우리 막 갑자기 막 얘기도 안 하는데 알아서 걸음이 빨라져.
저 그런 애들 너무 무서워하거든요.
어, 나도, 나도.
밤에 밤 산책을 하면 이제 꼭 그리고 그 친구들은 공원 이런 데 밤에 몰려 있어요.
어, 꼭 피스, 피스한 곳에 있어.
어, 황급히 노래를 줄이고 없는 듯이 그냥 <laughs> 지나가는 거야.
어, 그냥 좀, 좀 멀어지면 다시 노랫소리 커져.
그냥 공기처럼. 어.
다시 이제 우리 간다.
근데 나는 옷가게 일하면서 얘네가 좀 귀여워진 게, 제가 일하는 데가 빈티지 옷가게잖아요. 그러니까 막 버버리, 뭐 구찌 이런 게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런 애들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막 엄청 허세 부리고 막 들어와가지고 구찌 가방 골랐어. 갑자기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 내가 이거 가방을 봤는데 얼만데? 막 이래. 오백 불. 미친놈 아니야! 이러면서 막 전화 막 그래. 무슨 오백 불짜리를 가방을 사고. 그럼 엄마가 이백 불만 내주면 안 돼? 내가 삼백 불 낼게 말하면 미친놈 아니야! 이러면서 막 또 그러면 엄마가 백 불만 내주면 안 돼? 내가 사백 불 낼게 막 이래. 그리고 또 이제 내가 몇십 불 깎아주잖아요. 그렇게 싹싹 빌고 그렇게 예의 바를 수가 없어. 막 너무 고맙다면서.
음.
그래가지고 약간 그때부터 얘네가 좀 귀여워 보이기 시작했어. 깎아주면은 막 진짜 나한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막 그런다니까? 아, 그리고 이제
그래.
어.
그 패션의 완성.
음.
바로 빨간 운동화인데, 그러니까 진짜 신기한 게 걔네가 만약 여섯 명이 다니잖아요. 여섯 명 중에 네 명은 빨간 운동화를 신고 있어.
아, 그러니까 올빨, 뭐 껌빨, 흰빨, 뭐 그거 빨강이 뭐 이거 없을
음.
응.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약간 꼭 빨간 신발은 약간 eshay 뿐만이 아니라 호주
아, 맞아. 응, 응, 응,
아, 호주 남자들이
남자들이
응.
필수템이야.
어
무조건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옷가게를 가도 한 벽이 거의 다 빨간
어.
빨간 운동화, 맞아, 맞아.
운동화예요. 그래서 이게 또 썰이 하나 있잖아요.
아, mullet hair와 빨간 운동화.
응. 응.
음.
제가 진짜 싫어하는 두 가지거든요.
음.
남자를 볼 때. 이제
개인, 개인적 취향.
응.
어, 아, 제 개취입니다.
음.
근데 제가 어떤 남자를 한 명 만났는데, 머리는 일단 그거야. 신발은 아직 보지 못했어.
음.
그 남자애가 먼저 그런 식으로 말했어. 어, 자기 머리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기 이번에 또 머리 자르러 가는데 이 헤어를 이제 또 할 거라는 거예요. 이 mullet hair를. 그래서 내가, 어, 내가 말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 내가 얘한테 이렇게 내 스타일을 이렇게 고집해도 되는
음.
음.
건가. 근데 난 진짜 이거 못 만나겠는 거야. 얘 머리를 하고 오는 애랑.
음.
그래서, 아, 나 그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랬어.
음.
근데 걔가, 어, 음, 먼산 막 나 그냥 계속 아, 아 그냥 이렇게 아, 아파 내가 그 머리 보면 아 아파.
쟤는 쳐다를 못 봐요. 그 머리를 하고 있는 사람을.
음.
음, 음.
아, 예.
그렇다고 해서 제니가 그냥 자기가 싫어할 뿐이지,
어, 뭐.
음.
어, 상관 안 해.
어.
근데 이제
맞아, 맞아.
그건 데이트
데이트할
어, 근데
상대잖아.
사람이니까.
그 머리를 하고 온 사람과 차마 데이트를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아, 이 애가 미용실을 가기 전에 이걸 꼭 말해야겠다.
음.
아, 나 그 머리 진짜 싫어하는데 이랬어요. 근데 걔가 그 왜 싫어하냐는 거예요. 이거 뭐 멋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자기가 이걸 기르려고 어쩌고 저쩌고.
음. 음. 음.
<laughs> 그때 다 됐고 나 그냥 I hate it 이랬어요.
음.
음.
그랬더니 걔가 그 다음날 이제 미용실 갔다가 사진 찍어 보냈는데 머리를 약간 일반화했어.
음.
나를
아.
아.
위해, 나를 위해 그걸 한 거야. 그래서 오, 이 정도면 티가 안 나서 오케이, 같이 다닐 수 있다 했어요.
음.
그러고 이제 저희가 데이트하기로 날을 잡고 뭐 잡았나 그랬는데 이제 그 친구가 그 데이트 만나기 전에 갑자기 신발을 살 일이 생긴 거예요. 그때가 크리스마스인가 그랬어요.
음.
그래서 자기 이제 신발을 살 거니까 이제 연락하고 이런 사이니까 저한테 이제 물어본 거예요. 아, 나 무슨 신발 살까? 너 뭐 신발 뭐 좋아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그냥 뭐 something plain 이랬어요.
음.
근데 갑자기 걔가 자기 <laughs> 아, 나 레드 슈즈를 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
음.
<laughs>
리얼리? 뭐, 오, 이랬어.
음.
근데 걔가 어, 레드 슈즈 이쁘지 않니? 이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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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어요. 또 그랬더니 갑자기 자기 신발장 사진 찍어 보내줬는데 빨간 신발이 네 개나 있는 거예요. 벌써.
음.
그래서 내가 <laughs> Are they different? 이랬어요.
음.
그랬더니 네 개나 있는데 왜 또 샀더니 뭐 두 개는 뭐 스포츠용이고 뭐 두 개는 근데 그래서 내가 또 말했어.
음. 음.
아니, 어쩔 수 없어. 이거 말해야 돼. 난 그 신발 신고 온 사람을 만날 수 없어.
음. 음.
그래서 아, 나 이거 이 신발 진짜 진짜 싫어하는데 이렇게 또 말했어요.
음.
근데 걔가 또 저를 생각해서 또 흰 신발을 산 거야. 이번에 진짜 all white로.
지 정성이 진짜
어, 어, 어.
음.
얼마나 데, 제인이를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싶었으면
어, 그래서 all white를 샀어요. 그래서 결국 데이트를 했지만
뭐 잘 되진
잘, 잘 되잖아.
그, 그 신발이 그에게 배송이 오기도 전에 제가 찼습니다.
않았다는. 아, 진짜? 흰 신발 도착하기 전에?
아,
흰 신발이 도착하기 전에 그를 찼습니다, 제가.
아.
네.
Damn, sorry.
아니, 그리고 진짜 웃긴 게, 그러니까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남자친구를 이 둘한테 소개시켜준 적이 있었어요.
아, 아. <laughs>
근데 이제 친구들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남자친구한테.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한테, 아, 제인이는 빨간 운동화를 진짜 진짜 싫어해. 근데 그 친구도 호주 사람이니까 당연히 빨간 운동화가, 어, 아니야, 진짜.
없으면 호주 사람 아니야. 아, 아니야, 진짜.
그, 그 친구도 호- 빨간 운동화 세 켤레나 있었어요.
Oh my god.
세 켤레나 있었는데 내가 보기에도 똑같아, 그 세 개가. 근데 이제 브랜드가 다 달랐어, 얘는 그나마 세 개가.
Are they different?
<laughs> 아, 근데, 근데 내가 이제 말을 했지.
Are they different?
아, 제인이는 그거를 진짜 싫어한다. 근데 이제 얘네한테 소개를 시켜준 날이었는데, 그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내 친구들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입으면 어떨 것 같아? 이러면서 막, 운동화는 무슨 색깔 신을까? 이러는 거예요. 어, 흰색 이랬어요. 근데 이제 걔가 흰색이 운동화가 세 켤레가 있는데 세 켤레 다 더러운 거야.
음.
근데 제 남자친구가 운동화를 되게 좋아했어요. 운동화 되게 좋아하는 애들은 더러운 흰 운동화를 절대 못 신어해.
그치, 못 신지.
그래서 자기 빨간 운동화를 신어도 되겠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났어. 식당에서 만났어.
밥을 먹다가 이제 밥을 거의 다 먹고 이제 살짝 의자에 기댔어요.
응. 응.
그럼 각도가 이렇게 해서 <laughs> 의자 밑이 보이잖아요. 그 친구가 제가 건너편에 앉았었거든요. 맞은편에. 딱 기대서 이렇게 딱 봤는데 어? Are you wearing red shoes? 막 이랬어.
첫 만남에 이제 남자친구도 아 맞다 제인이가 이거 안 좋아한다고 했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 진짜 웃겼어요. 갑자기 딱 빨간 신발 두 개가 이렇게 나를, 나를 향해 이렇게.
어, 웃긴 거야.
우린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거야. 이거 하필이면 제인이한테 그걸 딱 걸린 게 너무 웃긴 거야.
보여준 게 어.
또 얘기를 해보자면 학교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있는 학교가 많아요.
음, 많아요, 많아. 아, 그래서 교복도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똑같은 교복을 입는데, 이제, 그래서 이게 좀 귀여워.
어, 맞아.
막 애들 등교하는 거 보면은, 진짜 조그만한 애랑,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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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막 성인 같은 애랑 같은 교복을 입고 돌아다니는 거 보면 너무 귀여워.
옛날에 동네 역을 가면 제가 퇴근하는 시간이 애들 학교 시간이었어요. 보면 그 시간대 애들이 진짜 엄청 우르르 다 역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럼 보다 보면 되게 신기한 거야. 애들이 어떤 애는 어른만 하고 어떤 애는 꼬마인데 나는 당연히 다 같은
응, 응, 응.
그치.
고등학생이거나 중학생이거나 해서 누구 한 명이 지금 단단히 발육을 하고 <laughs> 발육이 엄청 잘 되거나 누구
어,
잘, 덜 됐거나,
한 명이 지금 단단히 느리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초중고를 같이 다녀서 그런 거더라고요.
어. 그 교복이 너무 귀여워요.
음,
그 엄청 귀여운 햇이 있어요.
맞아.
음.
맞아.
그게 진짜 난 너무 귀여워.
그 가방이랑 신발도 거의 통일되는 경우가
응, 응, 맞아, 맞아.
어, 학교, 우리는 막 나이키 백팩 메고
많아요.
맞아.
다니고, 뭐,
이런 거 비싼 거, 신발도 이쁜 거 사려고 하고, 가방도 이쁜 거 사려고 하는데, 여긴 그런 게 없으니까 제가 오늘 나가 시티 나가서 봤는데, 애들이 발찌를 네 개를 달고 있는 거야.
어, 응.
<laughs> 뭐 꾸밀 수 있는 게 다 똑같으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발찌인 거야.
아. 음, 어쨌든 학교 다닐 때는 학교에서 정해준 그거를 다
유니폼대로.
근데 한편으로는 좋은 것 같기도 한 게 왜 또 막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좀
입더라고요, 대부분. 음,
음, 음, 맞아, 맞아.
예민하잖아. 막 유행하는 브랜드고 나는
음, 음,
음, 음, 음.
없으면 뒤떨어지는 것 같고 막 그래도 애들은 막 발찌처럼 이렇게
음, 음,
뭐라도 하고 있지만, 어.
표현하는 걸 찾아내긴 하지만 그래도 좀 그런 그거대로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이 좀 오늘의 하이라이트, 호주의 졸업 파티 문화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원래 schoolie가 졸업반 학생을 뜻하는 말이래요. 그래서 이 파티 문화를 schoolies라고 부르는데
틴더 영상 보시면은 제가 작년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스무 살일 때부터 제가 이제 그 친구랑 친하게 지내게 되면서 약간 어린 호주 문화를 많이 알게 됐는데 연말에 이제 졸업을 하잖아요. 지역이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제일 유명한 지역이 퀸즐랜드의 골드코스트고 그 다음에 시드니 본다이 비치랑 뭐 멜번에 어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 동안 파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며칠부터 며칠까지는 골드코스트에서 그 파티가 열려요. 첫 번째 주는. 두 번째 주는 시드니에서 파티가 열리고 세 번째 주는 멜번에서 파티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파티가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데 그 한 달 동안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다 그
전국에 있는
음, 음,
지역으로 몰려, 모여서 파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졸업반 애들이
비행기표까지 끊어가지고 와가지고 저희가 막 친구들이 막 다섯 명이면 다섯 명이 다 같이 펜션 하나를 빌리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서 골드코스트에서 이제 바다잖아요, 골드코스트가. 뭐 바, 낮에는 바다에서 물놀이 하고 밤에는 클럽 파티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거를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생들이 같은 시기에 같은 곳에 모여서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완전 광란의 파티가 열린대요. 뭐 저희는 안 해봐서 몰라요.
응, 응.
음. 그냥 듣기로는.
저희는 뭐 불국사 아닙니까?
음. <laughs> 아니 근데 약간
불, 우리 불국사 아니야? 그 제주도 불국사 이런 느낌이 우리 어.
아니 근데 약간 우리한테는 그런 거지.
어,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일월 일일로 넘어갈 때
음,
음,
막 스무 살들 다 나오니까 먹으면 그날은 안 나가고 약간
음,
음,
음, 음, 음,
이런 게 있잖아요. 왜냐면 다 스무 살 되는 친구들이 신나서 처음 술 먹고 막 좀
음, 음.
음, 음.
사고도 많이 치고 그러니까. 근데 약간 여기서는 그 기간에 이제 골코 가면은 큰일
어,
안, 어,
난다. 약간 현지인들은 그 기간에 골코 안 간다.
어, 큰일 나.
왜냐면 거기 가면 이제 다 약간 그리고 그때 애들 어 술에 취하고 음
술에 취하고 마약에 취하고 막 이제 정신 놓고 있는 애들 막 있으니까
어, 내일이 없는 거지.
응, 응.
왜 수능 끝난 고삼들한테 무서울 거
어, 음,
무서울 게 없어.
없잖아.
없잖아요.
그리고 이런 게 있죠. 다. 모두가 즐기러 여기 오니까 뭔가 그런
음,
어,
책임감이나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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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두려움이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여, 여기서는 그래도 돼. 약간
맞아, 맞아.
음.
다 허용이 되는 시기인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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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엄청 오래된 문화래요, 호주에서. 그 단속이 별로 없대요. 그러니까 그냥
음.
다,
그러,
어쩔 수 없는 거야.
응.
그 어쩔 수 없, 막을 수 없어.
음.
그래서 그냥 안 막고 뉴스에 나와요. schoolies 기간이 돌았으니까 정신 멀쩡한 성인들은 가지 마십시오. 약간 이렇게 나오고, 이것도 부유한 친구들은 더 성대하게 이거를 하는 게 schoolies만을 위한 그 여행사들이 있어요. 그럼 그 여행사들이 티켓을 팔아요. 그러면 만약에 되게 잘 살아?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브이아이피 티켓 뭐 이런 걸 팔아요. 그러면은 그 티켓 안에 모든 비행기가 포함이 되는 거야. 뭐 골드코스트에서 시드니, 시드니에서 멜번.
음.
그리고 최, 최종이 어디냐면 발리예요.
진짜 돈 많은 애들이 이제 아예 나가서.
어, 돈 많은 애들은 마지막에 발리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티켓을 사면은 호텔도 포함돼 있고, 메인 클럽 브이아이피 부스, 비행기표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돈 많은 애들은 그걸 그냥 통째로 사가지고 가서 그냥 한 달을 그냥 내리 미친 듯이 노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어 근데 솔직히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아.
듣기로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어.
친구한테 듣기로는 막 사 주 내내 노는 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 보통 한 일주일 정도 하는데 골코게 제일 유명하고 제일 크기 때문에 대부분 보통 골코는 무조건 다 참여하는 분위기고 그 기간에는 이제 어 그렇대요.
음. 음. 어.
응.
어, 뭐라고 그냥 킨스나 유포리아 막 그런 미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그냥,
어떻게 내가 어떻게 노는지. 그러고
그냥,
어, 맞아.
논대요.
어.
음, 그냥 할 수 있는 걸 다 하는 거지.
그러고 논대요.
할 수
어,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어.
있는 걸 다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뭔가 유흥과 쾌락을 그냥 맛보는 거죠. 그리고 막 이런 애들 그 기간 동안에만 속이는 거지. 자기 뭐 이름도 속이고 뭐도 속이고.
어, 그래, 그래. 막, 뭐, 뭐 헌팅하러 갈 때 막 이런 거 있잖아.
왜냐면 그 <clears throat>
막, 야, 나 오늘은 무슨 데 뭐 유리다. 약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응.
오늘 보고 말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약간 서로 약간 뭐 기대치가 딱히 없는 거지.
음.
맞아. 어차피 다
어차피, 음.
음.
그러려고 하- 오는 거 아니,
그리고 거기서,
아, 그리고 이것도 있더라고. 나 진짜 이게 좀 웃겼어. 한국도 왜 고등학교 때부터 사귄 애들 대학교 오티 갔다 오면 다 헤어진다 그러잖아.
음, 새터 갔다 오고 막 이러.
왜냐면 오티 때 또 막 그, 어, 새터 갔다 오고 오티 갔다 오면 막 대학에 눈 떠가지고
그렇지,
음, 새로운 거에 막,
고등학교, 어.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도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던 커플들이 schoolies 기간을 버티면은 그, 어, 찐으로
찐.
음.
대학교까지 가서 사귀는 거고 대부분 그 기간 동안에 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유혹이 많지.
어, 그치.
어.
그치.
아.
그런 애들도 있대요. 막, 우리 이 기간만 헤어졌다 다시 만나자? 그게 말이 돼?
<laughs>
응.
놀고는 싶지만 너를 뭐 포기하고 싶잖아.
응.
말도 안 돼.
또 그런 것도 있대. 거기서 만난 사람이랑 사귀면 바보다.
바보다.
어, 그치, 그치.
약간 이런 것도 있대.
그냥 그 기간 동안에는 아무 길거리에서 다 누워가지고 술 먹고 있고, 다 하루 왼종일 수영복 입고 있고, 그냥 그렇대요.
음.
왜냐면 호주는 계절이 반대거든요, 한국이랑. 그래서 연말이 여름이에요. 그러니까 그보다 더 좋을 수 없지.
음.
여름이지, 바닷가지, 그냥 계속 수영하고 술 먹고 마약하고.
졸업했지.
그리고 듣기로는 보통 첫 경험을 못했어도 그 기간에 첫 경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외국은 고등학교 때 보통 첫 경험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고등학교 때 못했어, 첫 경험을. 그럼 보통 그, 그 schoolies 기간에 하게 된다고 하고,
음.
약간 안 하면 약간, 음, 뭐,
음,
바보다. 약간 이런 거지.
어, 바보다. 어.
매일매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름도 몰라. 그냥
어,
어,
뭔가, 그냥 뭐,
어, 어.
어, 어, thank you, next.
이렇게, 어, 넥스트.
약간 이런 느낌으로.
평, 평소에 어떻게 그러고 살아?
누가, 어, 상, 그러, 어, 그러고 살 수가
맞아.
평소에 어떻게 그러고 살아?
없지.
근데 이제 거기는 모두가 그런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
응, 응.
그래서 그 기간 끝나면 막 인스타 팔로워 막 천 명 늘어있고 그렇대. 그냥, 그냥 서로 만나 마팔하고 막 까먹고 마팔하고 까먹고 막 그런 거지.
어, 그렇대요, 그렇대요. 어, 그렇대요. 응.
근데 이제, 응.
그리고 진짜 뭐, 그래서 이름도 얼굴도 뭐, 기억 못하고 그냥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근데 뭐, 근데 그, 모두가 그런지는, 뭐, 저희는 몰라요. 저희
어.
어,
호주 사람 아니고 가본 적
<laughs>
맞아.
없고요. 건너건너 듣고, 그다음에 유튜브로 보고 이렇게 배운 건데, 약간 재밌을 것 같긴 해.
그런 문화가 있다더라. 음. 어, 재밌을 것 같긴
뭐, 어, 우리
재밌을 것 같아.
해.
어.
쾌락적인 삶을 누리고 싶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경우 언제 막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
그냥 약간,
맞아. 내 또래들이 다 모여가지고 다 같이 정신 나가는
고삼들이 다 모여서 다 같이 파티하고, 어, 막,
그냥 다 같이 약간 자기들의 고삼이 끝나면 축하하고 이런 거지 않아?
그런, 어, 어, 그치.
어, 그런 거잖아. 그냥 재밌을 것 같긴 해.
이제 다음. 그리고 또 이제 좀 교통 쪽으로 넘어가서.